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 링컨 노틸러스 어, 오인승 에스유브이죠. 네, 차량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색상은 위스퍼 블루 색상이고요. 이십오 년형부터 새롭게 나온 색상입니다. 그 전에 있던 이제 블루 패션 색상이 어, 없어졌고, 이번 이십오 년형부터 어, 위스퍼 블루 이 색상이 이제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링컨에서 이제 처음 나오는 독일 색상이고요. 어, 굉장히 링컨 노틸러스와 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이제 링컨 에비에이터 같은 색상인데요. 네, 지금 조명빛 때문에 조금 다른 게 보이는데 둘이 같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차량 링컨 노틸러스 지금 이십오 년형 판매하고 있고요. 이십사 년형은 판매가 다, 어, 작년에, 어, 일찍 끝이 났고, 이십오 년형 지금 칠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프로모션 좀 들어가고 있는데, 어, 저 권과장이 전국 최고, 최대 프로모션 할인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권과장 패키지 서비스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연락 주시면 전국 어디서든 연락 주시면 저 권과장이, 어, 뭐 시승 필요하시면 차량 가지고 찾아뵙기도 하고요. 음. 출고도, 어, 전국 뭐 제주도도 가고 부산도 가고 전국 다 다니고 있습니다. 어, 어디든 가니까 연락 주시면은, 어, 권과장 패키지와 전국 최저가 할인으로, 어, 이렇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링컨 노틸러스는 이 점 영 가솔린 차량이고요. 사 기통, 어, 싱글 터보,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마력은 이백오십 마력 정도 되고요. 이백오십이 마력 정확하게. 그리고 토크수는 삼십팔 토크, 네, 최대 토크 삼십팔 토크에 이렇게, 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저공해 차량으로 친환경 스티커 발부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공해 삼 등급으로 공영주차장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방-, 할인을, 어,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연비 또한 도심에서 한 팔, 구 정도 나오고, 어, 고속에서는 뭐 십삼, 십사까지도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고속주행 안정성도 굉장히 좋고, 이 점 영이지만 뭐, 어, 출력에 대한 부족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이렇게 없어 보이고, 그리고 기본 사륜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 단 미션의 사륜 차량입니다. 네. 모노코크 바디 적용되어 있고요. 네, 차량 좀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미슐린 프라이머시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사 계절 타이어입니다. all season 타이어, 어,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실내는 두 가지 색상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어, 베이지 시트죠. 네, 베이지 시트 한 가지, 그리고 블랙 시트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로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스피커는 레벨 울티마 쓰리디 아, 스피커가 적용되었습니다. 총 스피커 개수 스물여덟 개 들어가 있고요. 천장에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어, 오케스트라를 방불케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음질이, 어, 나오고요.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스피커만 해도 저희가 밖에서 하시면 한 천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대의 스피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어, 음질이 굉장히 좋고, 어, 처음 해보신 분들은 하나같이 똑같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네, 노틸러스는 그리고 이렇게 와이드한, 네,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네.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예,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터치스크린으로 또 이동하실 수 있고, 공조장치는 물리 버튼은 아니지만 고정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또 쓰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네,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 선루프도 기본 장착이에요. 선루프도 기본 장착으로 되어 있고요. 네, 실내가 굉장히, 어, 트렌디하고 매력적입니다. 공간감도 굉장히 좋아요. 어, 기본적인 뭐 옵션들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레벨 투에 준하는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요. Auto hold, 아이에스지 엔진 auto start stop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네, 노틸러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봤을 때 이 공간감이에요. 이 에스유브이, 요 정도 중형 에스유브이에서 나올 수 없는, 수입차 중에서는 나올 수 없는 공간감이 나왔습니다. 아, 노틸러스가 이 동급 수입차 중에서는 공간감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legroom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헤드룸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reclining도 제법 많이 되고요. 그리고 이 열이 슬라이딩 가능합니다. 이 열 슬라이딩이 되는 오 인승 에스유브이는 거의 없어요. 네. 근데 벤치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슬라이딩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앉았는데 주먹이 하나, 세 개까지도 들어가요. 지금, 어, 운전석, 지금 운전석이 뒤로 많이 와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주먹이 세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네, 노틸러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저는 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트렁크 공간도 보실게요. 뒷모습 보시면 네, 일자형, 어, 링컨의 시그니처죠. 일자형 테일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확실히 뒤태가 잘 빠졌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열이, 어, 리, 저기 슬라이딩이 돼요. 그래서 이 열이 슬라이딩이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공간도 넓지만 슬라이딩해서 더 넓게 또 쓰실 수 있습니다. 공간에. 그만큼 이 공간감에서는 정말 최고의 매력을 갖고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골프백 네 개, 그냥 네 개 정도도 그냥 들어가는 사이즈의 여유, 여유가 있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어, 반자동으로 이쪽에서 버튼으로 폴딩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접는 거는 버튼을 눌러서 접으실 수 있지만 펴실 때는 수동으로 좀 펴신다는 점, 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틸러스 지금 보시는 위스퍼 블루 색상 당, 어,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화이트, 블루, 그레이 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은, 어, 작업까지 해서, 어, 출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서비스 내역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지금은 전시차라서 지금 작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작업이 되어 있지 않지만, 어, 제가 간단하게 좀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블랙박스, 네, 아이나비 제트 구천 블랙박스 이 채널로 작업해드리고요. 썬팅, 후퍼프티 썬팅 전체 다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전면, 측후면, 네, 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음, 알에프 방식의 엠피원 하이패스 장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배선 작업까지 해서 해드리고요. 그리고 피피에프 보호 필름 도어 엣지 부분에, 아, 작업해드리고 있고, 코일 매트 깔아드려야죠. 일, 이 열 코일 매트, 그리고 트렁크 매트, 이 열 등받이와 트렁크 매트, 트렁크 옆면까지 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광각 미러로 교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다 보니까 유리막 코팅도 필수적으로 들어가야겠죠. 유리막 코팅까지 이렇게 작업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권과장 패키지 다 묶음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다 서비스로 해드리는 거예요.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셨다고 해주시면은 어, 전국 최저가 프로모션과 이런 권과장 패키지 제가 이렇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음, 어디든 제가 또 찾아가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